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마태복음 팔 장에는 예수님이 나병 환자 그리고 백부장 하인에 이어서 베드로의 장모를 치유하시는 세 가지의 사건이 연달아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시면 이 세 가지는 시간 순서, 즉 연대 순서에 따라서 기록된 것이 아니라 마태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 세 가지 사건을 한데 모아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나병 환자, 그리고 이방인, 그리고 여자라고 하는 이 세 그룹은 당시 사회의 소외 계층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따돌리고 등 돌리고 가까이 하지 않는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다가가셔서 손을 내밀어 주시고 그들을 고쳐주신 것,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베드로의 장모는 예수님이 손을 대시자 그 즉시로 치유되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예수님을 수종들었습니다. 그녀가 곧바로 수종들 만큼 그 병고침이 즉각적이고 또한 완전했다라는 것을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십육 절 이하에 나오는 이 치유 사건 역시 베드로의 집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십육 절에 저물매라고 하는 표현은 단지 어두워진 현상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 장모 치유는 안식에 일어난 일인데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에 보면 해가 지자 유대인 날짜 계산법에 따라서 안식일 다음 날이 되어서 통행이 자유로워졌다는 뜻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기다렸다는 듯이 병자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은 예수님이 베드로의 집으로 온 사람들을 다 고쳐주셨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이는 예수님의 권세가 모든 질병 위에 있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예수님의 그 권세에 능력이 있었던 것이죠. 어떤 질병도, 어떤 문제도, 어떤 어려움도 예수님 앞에 오면 다 해결되었습니다.
어, 평행 본문인 마가복음 일 장에 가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회당에서 나오셔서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심방을 가셨습니다. 어, 베드로에게 장모가 있다고 했으니까 베드로는 결혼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회당에서 나오셔서 그 베드로의 집에 가신 걸로 되어 있으니까 이날은 아직 안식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시몬의 장모, 베드로의 장모는 일어나지 못하고 그냥 누워 있었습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열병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여기에 우리의 문제, 우리 인생의 문제가 그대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안식일에 안식하지 못하는 인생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칠 일째 되는 날 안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안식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이날은 우리를 위한 날이죠. 이날 쉼으로써 우리가 유한한 존재임을, 우리에게 한계가 있고 우리가 충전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 은혜가 필요한 존재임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식을 사모하게 되는 거예요. 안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약속된 새하늘과 새 땅 역시 안식의 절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이 안식이 깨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죄가 들어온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안식, 하나님과의 화평을 깨뜨립니다. 죄는 관계가 어렵게 만들어버립니다. 이처럼 죄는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안식이 없도록 방해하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고요. 온 세상에 주가 되시는 그분이 그 집에 찾아오셨는데도 베드로의 장모는 누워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죄와 저주와 질병과 죽음에 짓눌려 있는 우리 인생은 그래서 참 안식이 없는 것이고 예수님을 제대로 맞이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모든 상황을 바꿔주시기 전에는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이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자의 손을 잡아 일으키셨습니다. 어, 참 단순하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심플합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그냥 그 손만 만지셔도 어디가 고장났는지 어디가 문제 있는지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고치신 것이죠. 열병이 즉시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이 여인은 예수님을 수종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원래 인간의 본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수종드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본분입니다. 근데 우리가 죄에 짓눌려 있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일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죄에 짓눌려 있는 한 예수님을 수종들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문제에 짓눌려 있고 관계적인 어려움에 짓눌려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마치 열병에 눌려서 열병에 걸려서 주님을 수종들지 못하는 이 여인처럼 우리는 그 무엇인가에 매여 있습니다. 오늘 우리를 향해서 손 내미시는 주님의 그 손을 붙잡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분을 통해서만 우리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원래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 수종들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인생은 예수님을 수종드는 자세를 취할 때 의미를 갖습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랬습니다. 십육 절 앞부분에 나오는 저물매라는 표현이 흥미롭습니다. 이 해질 때, 이 저물 때는 사건들이 진행된 이 치유사역이 일어난 안식이 그 날에 안식일의 종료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안식일이 끝났기 때문에 이와 때를 맞춰서 사람들이 병자들과 귀신 들린 자들을 많이 데리고 온 것입니다. 무슨 뜻이죠? 그들 입장에서는 안식일을 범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안식일에 치유하시는 것이 아무 거리낌이 없이 가능했지만 무리들은, 이 사람들은 아직도 안식일 규례에 의해서 제재를 받고 있는 모습이 아주 묘한 대조를 이룹니다. 우리는 엉뚱한 데서 안식을 얻으려고 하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십니다. 우리는 엉뚱한 곳에서 평안을 누리려고 하지만 주님이 주시는 것은 참된 평안, 참된 기쁨, 참된 만족입니다. 주님에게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이 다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베드로의 장모는 어, 예수님이 손을 대시자 그 즉시로 치유되어 일어났다 그랬죠. 그리고 곧바로 예수님께 수종 들었습니다. 자, 이 사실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베드로의 장모는 일어나자마자 즉시 예수님께 수종 들었다. 중한 열병에서 구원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며 당연한 도리였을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표현됩니다. 내가 주께 받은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 하는 그런 거룩한 물음이 있게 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되면, 예수님이 누구신지 경험하게 되면 순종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종들게 됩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한 사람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고 인생의 의미도 알지 못합니다. 그냥 병 낫는 것, 문제가 해결되는 것 그 자체로 끝나버립니다. 물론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끄는 부분에 있어서 때로는 그런 문제들이 사용되기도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문제가 해결되고 또 그 문제로 인해서 주님께 나아간 이후에는 어떻게 하면 그 하나님을, 그 주님을 잘 섬길 수 있을까를 고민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순종과 수종, 주님의 은혜를 경험했다면 반드시 그것은 주님을 섬기는 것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수종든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몸된 교회에서 헌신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지체들을 섬기는 것입니다. 구원받고 은혜받고 가만히 앉아서 계속해서 그것을 더 누리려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을 수종드는 자리로 나아가야 됩니다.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다면 주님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드리고 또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그 자리에, 섬기는 자리에 나아갈 수 있는 적극적으로 주님을 섬기는 오늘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하시고 우리를 치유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말씀을 통해서 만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안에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그 감격 우리가 가지고 주님 더 잘 섬기는 그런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내게 부탁하시는, 내게 말씀하시는, 내게 명하시는 그 말씀 앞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고, 내가 수종 들어야 될 부분을 수종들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충성된 하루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